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경자인 책 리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책은 대한민국 부동산 지난 10년 앞으로 10년입니다. 저자는 최상욱 애널리스트고요. 그 다음에 라이프러리라는 출판사에서 나왔고 책은 283페이지입니다. 그렇게 뭐 두껍지 않고 딱 읽을만한 책이고요. 목차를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목차는 총 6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바보야 문제는 공급이야 부터 시작해서 다주택자 전성시대의 개막, 12.16 대책의 등장, 2020년 부동산 시장 생존 전략, 이렇게 쭉 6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총평 먼저 하고 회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총평하겠습니다. 총평은 전문가라면 이렇게 책을 써야 한다. 제목 그대로 대한민국 부동산 지난 10년과 앞으로의 10년을 이해하는 정말 좋은 책인 것 같다. 오랜만에 저자에게 좋은 책을 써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 지난 10년간에 한 편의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이제 총평이고요. 그 다음에 지희사는 어때요?
네, 저는 부동산을 건전하게 바라볼 수 있게 만드는 책이다. 부동산 자산이 없는 못 가진 자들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laughs> 보기 드문 부동산 책이다.
그쵸, 맞아.
네.
저는 이 요새 되게 정책이 되게 막 거의 난잡하게 엄청 나왔잖아요. 근데 이 정책의 그 시작이 아, 왜 이렇게 됐구나 하는 그 흐름을 볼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게 가장 되게 좋았어요, 저는.
근데 뭐 조금 아쉽다면 지난 10년은 이분이 이제 부동산 쪽, 건설 쪽 애널리스트이시니까 잘 쓰셨는데 좀 아쉽다면 앞으로 미래 방향은 조금 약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 자, 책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거의 매달이라고 할 정도로 지속해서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다. 굵직굵직한 대책은 발표한 날짜의 이름을 따서 8.12 대책, 9.13 대책과 같은 대책들로 불렸다. 2019년 12.16 대책은 현 정부의 18번 부동산 대책이었다. 현재는 21번째 나왔죠. 21번째 나와서 사실 저 개인적으로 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때마다 summary를 해왔는데 어느 순간 포기를 했습니다. 저도. 너무 많이 나와서요. 그래서 10페이지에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시작에는 양도소득세 계산을 포기했다는 양포세무사라는 용어가 신조어로 굳어졌다.
수포자 이후에. <laughs> 세상에 수포자는 들어봤어도 세포자는 야,
<laughs> 이 양도소득세 계산이 너무 복잡해져가지고요.
맞아요.
이번에 법이 이제 최종적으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됐잖아요. 어제 나왔던데 국세청에서 하도 질문이 많이 나오니까 그 질의응답집 100선 해가지고 전에 Q&A 100선 해가지고 국세청 홈페이지에 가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맞아. 응.
국세청도 많이 힘들었던 모양입니다. 오죽했으면 Q&A를 낸 정도로 지금 복잡해졌습니다.
사실 다 정치 비슷해.
여전히 한 채면은 간단하지 않나요?
그렇지. 이 책에서의 핵심은 여기 이제 나중에 말씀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무리 많은 대책이 나와도 실수요자는 자유롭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내 집 하나.
이 문구가 여기에 나와요.
아, 근데 우리 엄마 보니까 그렇게 자유롭지도 않은 것 같던데. 은퇴하고 나서가 별로 안 자유롭더라고요.
아, 그렇죠.
세금을 내야 되는데 일은 없으니까.
그 재산세 내느라고 아주 가랑이 찌러집니다.
아, 우리 엄마 자꾸 나한테 돈 달래. <laughs>
재산 없는 나한테.
오, 난 집도 없는데.
<laughs>
다음 넘어가면 이제 부동산이 화랑이 오는데 이 화랑이 어떻게 오는지 저자가 직접 경험한 내용이 있습니다. 21페이지에 보면 7, 8월이 넘어가면서 조언을 구하는 지인들의 숫자가 순식간에 많아졌다. 이제 문자, 카톡, 텔레그램, 전화 혹은 직접 만나 문의를 해오는 지인의 숫자가 몇 배가 증가했다. 이들이 전하는 자신의 고민이나 자신 주변의 매수사들이 종전보다 훨씬 더 많이 나에게 전해졌다. 심지어 사회생활을 하면서 나를 10년 동안 만나온 동안에도 부동산에 관한 얘기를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사이에서조차도 뜬금없이 늦은 밤 카톡으로 이 지역 어떻게 생각하냐면 물어왔다. 같이 만나면 게임만 하던 지인도 마침내 <laughs> 부동산 얘기를 꺼냈다. 다들 부동산에 대해 떠들어댔다.
이게 2019년이죠.
그럴 겁니다.
네.
2019년.
정말 서울에 집 한 채만 갖고 있어도 이때 저쪽 집, 서울에 있는 저쪽 집은 오르는데 내 집은 안 올랐다며 상대적 박탈감을 막 호소하던.
요즘 아주, 어, 전 지나가면서 그래요. 이 많은 집 중에 내 집은 왜 없어?
근데 그 와중에 나는 경기도야. <laughs> 아무 관련도 없는.
이게 뭐 구체적인 얘기는 뭐 나중에 차차 하기로 하고, 어쨌든 우리나라의 부동산이 지금 문제가 있는 건 명확한 것 같아요. 뭐 저는 서울에 이제 그 아파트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1가구 1주택에 해당되는 사람이긴 하지만 정상적이진 않다는 생각을 최근에도 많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48페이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장은 더 이상의 신도시가 지정될 일이 없고 구도심의 재건축과 재개발만이 신규 주택을 공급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이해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주택 공급이 부족해질 수밖에 없다면 주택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이 시장이 빠르게 퍼져나간다. 이렇게 변화된 시장의 분위기는 대출 규제 완화 기조에 올라탄 가계의 주택 구입 확대로 이루어진다. 이게 이제 박근혜 정부 때 얘기거든요. 그때는 대출을 굉장히 많이 해줬죠. 최근에는 금융감독원이 이제 드디어 제가 지한이 아빠의 투자 잡설에서 말씀 예전에 한번 드렸는데 마이너스 대출 건드리기 시작했죠. 마이너스 대출 받기 어려워졌거든요. 이제 안 해줍니다. 조금 있으면 이제 더 심한 단계로 갈 텐데요. 어쨌든 마이너스 대출 받아놓으시라고 했을 때 받아놨으면 참 좋으셨을 텐데 이젠 늦었다. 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때 당시에는 이렇게 주택 대출 조건을 완화시켜줬어도 사람들이 안 샀어요. 가격이 아니 안 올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몰랐으니까.
충분히 거품이다.
역시.
충분히 올랐다.
그쵸, 그런 말 되게 많잖아요. 우리나라 자꾸 거품이라고.
근데 과연 거품인지 아닌지는 사실
거품처럼 보이는 돌 같은데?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거품이다 생각하고 안 사고 가만히 있었는데 거품이 계속 계속 커진다고.
거품인 척하는 돌 같아.
<laughs> 거품이 척하는 돈 같아?
거품 모양의.